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찬송가 백팔십칠 장 부르십니다.
비둘기같이 온유한 은혜의 성령 오셔서 거친 맘 어루만지사 위로와 평화 주소서. 진리의 빛을 비추사 주의 길 바로 걸으며 주님을 옆에 모시고 겸손히 살게 하소서.
길 잃은 양과 같이 방황하는 저희들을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주의 품에 안겨주시사 이 시간도 주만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총 주심을 감사합니다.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도 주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믿음을 허락해 주시사 오늘도 믿음을 따라 살게 하셔서 하오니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가 주와 함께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께로부터 받은 은혜와 복을 많은 사람과 함께 나누며 살아갈 수 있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십오 장 이십 절로 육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십오 장 이십 절로 마지막 절인 육십삼 절까지 봉독합니다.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의 남쪽 끝 에돔 경계에 접근한 성읍들은 갑스엘과 에델과 야굴과 기나와 디모나와 아다다와 게데스와 하솔과 잇난과 십과 델렘과 브할롯과 하솔 하닷다와 그리옷 헤스론 곧 하솔과 아맘과 세마와 몰라다와 하살갓다와 헤스몬과 벳 벨렛과 하살수알과 브엘세바와 비스요다와 바할라와 이임과 에셈과 에돌랏과 그실과 홀마와 시글락과 맛만나와 산산나와 르바옷과 실힘과 아인과 림몬이니 모두 스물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평지에는 에스다올과 소라와 아스나와 사노아와 엔간님과 답부아와 에남과 야르뭇과 아둘람과 소고와 아세가와 사하라임과 아디다임과 그데라와 그데로다임이니 열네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스난과 하닷사와 믹달갓과 딜르안과 미스베와 욕드엘과 라기스와 보스갓과 에글론과 갑본과 라맘과 가들리스와 그데롯과 벳다곤과 나하마와 막게다이니 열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림나와 에달과 아산과 입다와 아스나와 느십과 그일라와 악십과 마레사니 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에그론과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과 에글론에서부터 바다까지 아스돗 곁에 있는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아스돗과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과 가사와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이니 애굽 시내와 대해의 경계까지 이르렀으며 산지는 사밀과 얏딜과 소고와 단나와 기럇산나 곧 드빌과 아납과 에스드모와 아님과 고센과 훌론과 길로이니 열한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아랍과 두마와 에산과 야님, 야님과 벳답부아와 아베가와 훔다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시올이니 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마온과 갈레, 갈멜과 십과 윳다와 이스라엘과 욕드암과 사노아와 가인과 기브아와 딤나니 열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할훌과 벳술과 그돌과 마아랏과 벳아놋과 엘드곤이니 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기럇 바알 곧 기럇 여아림과 랍바이니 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광야에는 벳 아라바와 밋딘과 스가가와 닙산과 소금 성읍과 엔게디니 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유다 지파가 분배받은 성읍 목록입니다. 남부와 평지, 산지, 광야로 구별하여서 성읍 목록과 그 수가 제시되는데 총 백십이 개의 성읍이 등장을 합니다. 가문마다 분배받은 땅의 유형이 다릅니다. 어떤 가문은 메마르고 건조한 네겝 지역을, 어떤 가문은 평지를, 다른 가문은 산악 지역이나 광야 지역을 기업으로 받습니다. 남의 기업과 비교하면 불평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애굽의 종살이와 땅 한 조각 없던 광야 생활을 생각하면 이것은 말할 수 없는 은혜이며 비교할 수 없는 값진 선물이었습니다. 사람의 기준과 잣대로는 어떤 분배도 완전할 수 없고 모든 이들을 만족시킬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누구나 열심히 일하면 자기 몫을 얻을 수 있도록 공평하게 나누어 주십니다. 더 좋은 땅을 혹 갖더라도 부족한 이웃에게 남는 것을 흘러보내는 것이 공평과 정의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에 자족하며 그 자리에서 최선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십니까? 유다지파가 분배받은 백십이 개의 성읍들 가운데는 아직 정복하지 못한 블레셋과 가나안 성읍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성읍들은 유다에게 주신 복일 뿐만 아니라 유다가 짊어진 사명이기도 합니다.
약속하신 땅은 은혜로 주어진 것이지만 거저 얻을 수는 없습니다. 믿음으로 나아가 싸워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나라도 이미 시작되었지만 아직 완성되지는 않았습니다. 온 땅이 하나님의 나라에 속할 때까지 싸움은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부름받은 하나님의 나라의 군사로서 나와 우리 공동체가 믿음으로 정복해야 할 영역은 또 무엇입니까? 타협하거나 안주하지 말아야 합니다. 유다지파에게 기업으로 준 예루살렘 성읍은 이미 여호수아가 기세를 꺾어놓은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유다지파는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지 못합니다. 이는 명백하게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것입니다. 타협하고 애매한 동거를 택하는 것은 진정한 평화와 안식의 길이 아닙니다. 이 일은 하나님 나라의 정체성을 흔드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존립을 위협할 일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죄의 세력과는 타협하지 말아야 합니다. 내 안에, 교회 안에 적당히 타협하려 하고 속히 제거해야 할 죄악은 무엇입니까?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갈등과 불편을 피하려고 죄의 세력과 적당히 타협하며 살지 않도록 날마다 힘쓰며 살아가시는 복이 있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죄를 이기며 살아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주의 권능을 힘입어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한날 한날의 삶을 살아갈 때에 죄와 타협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믿음 안에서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삼백오십칠 장 부르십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이제 오늘은 교역자와 선교사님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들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성령이 늘 충만하도록 기도하십니다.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거룩함을 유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세속주의는 사라지고 사회 속에 거룩함을 나타내는 이 땅의 교회들이 되도록 기도하십니다. 계속되는 질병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나라들과 특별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땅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오늘도 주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으며 주님께만 영광이 되는 복 있는 한날이 되도록 이 시간 합심해서 중보기도하십니다.
은혜와 축복을 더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기도에 동참하는 하나님의 종들을 축복하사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날마다 기쁨으로 은혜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교역자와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들이 항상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성령이 충만하여서 그들의 사역을 통해서 수많은 열매를 맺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귀중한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오직 거룩함을 유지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 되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세속주의는 사라지고 오직 사회 속에 거룩함을 심어나갈 수 있는 이 땅의 교회들이 되어지도록 주님 또한 축복해 주시옵소서. 계속되는 질병을 주께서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고통과 근심하는 나라와 민족들을 건져주시며 구원해 주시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땅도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인해서 날마다 일상의 삶을 통해 범사에 감사하며 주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으며 주님의 큰 뜻만 이루어지게 하시고 주님께만 영광이 돌려지는 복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죄악을 이기며 살게 하시고 죄를 물리치며 살아갈 수 있는 귀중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하심과 교통하심이 죄와 타협하지 아니하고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기 원하는 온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